지난 23일 경상대학교 학생과에서 하반기 폭력 예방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국제학원에서 실시된 이번 교육은 차별과 폭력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주제로 김해 성폭력 상담소 신순세 소장을 초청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학생과는 교직원과 학생에게 성희롱 성폭력 등 예방교육을 의무적으로 1시간 이상 진행하고 있으며 학과별 찾아가는 교육을 별도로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화학과 대학원 박사과정 김슬기 씨가 제124회 대한화학회 총회 및 학술 발표회에서 최우수 포스터 논문 발표상에 해당하는 CAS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의 수상자로 선정된 김슬기 씨의 연구 주제는 물레방아 구조를 갖는 황거대고리의 염소, 연결 이핵고리 초분자 착물로 제조법 구조 및 자기적 성질면에서 학술적 가치를 높게 인정받았습니다. 대학원 기계항공공학부 복합재구조 실험실은 2019년 항공우주 논문상 시상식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며 2년 연속 항공우주 논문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논문 경진대회에서 곽병수, 정기원, 성정원, 노지섭 4명의 학생은 항공기 날개 구조의 RCS 저감을 위한 니켈 코팅 유리섬유 기반 허니콤 샌드위치 구조 제작에 관한 연구 논문을 제출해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공과대학 건축학과 학생들이 2019년 제9회 범죄예방 디자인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최우수상은 서민진, 서연아 팀의 용도지역의 공간적 특성과 범죄 발생 특성 분석 연구이며 우수상은 안종찬, 강정민 팀의 대학교 기숙사의 범죄 예방 디자인 적용 방안 연구와 정민기, 강석종, 유은정 팀의 대학교 주변 지역의 범죄 예방 디자인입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사범대학 미술교육과에서 제26회 졸업작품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달 24일에서 29일까지 경남문화예술회관 제2전시실에서 개최되는 이번 졸업작품전은 한국화, 서양화, 디자인, 조소로 나뉘어 졸업생 총 23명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